안녕하세요. 게임캐스터 손은설입니다. 오늘은 젠지의 캐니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 디플러스 기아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왔는데요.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셨습니다. 어떤 부분을 좀 유념하고 게임을 시작하셨을까요?
저희가 농심전 때 좀 부족했던 부분을 이제 저희가 스크림을 마땅히 잡을 곳도 없어가지고 다 같이 경기를 보면서 대화를 좀 나눴었는데 그 부분이 좀 잘 적용된 것 같아서 그래서 좀 경기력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말씀해주셨던 것처럼 또 듀로 선수와 많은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셨는데 좀 대화를 어떤 부분을 좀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요새 또 swap meta기도 해서 swap meta 때의 움직임을 저희가 저희 상체 같은 경우는 작년에도 이제 거의 1년의 절반이 swap meta였어서 좀 자연스럽게 움직임이 잘 흘러가는데 아무래도 이번에 저희 이제 재혁이 형이랑 민규가 이제 새로 들어오게 되면서 swap meta를 이제 처음부터 좀 깊게 얘기를 나눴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좀 못해서 좀 그래서 이제 농심전 경기 보면서 상대와 이제 우리의 움직임을 보면서 좀 비교를 했습니다.
그랬군요. 그래서 많은 부분이 오늘 이렇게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. 좀 지금까지 저희가 알던 캐니언 선수보다는 약간 못 미치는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셨는데 오늘은 이게 다 회복이 된 것 같은 모습이었거든요. 좀 답답하진 않으셨을까요?
확실히 좀 답답한 면이 있었는데 이제 그 답답한 이유를 알고 있으면 솔직히 상관없다 생각해서 만약에 그 저희 경기력이 안 나오는 이유를 모르고 있으면 정말 많이 답답했을 것 같은데 그 이유를 다 알고 그거를 계속 말하면서 좀 고치는 걸 좀 위주로 노력해서 했는데 그게 좀 오늘은 생각보다 엄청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오늘 1, 2, 3세트 정말 빠르게 벼락같이 끝났습니다. 오늘 선수들 컨디션이 좀 전반적으로 좋았을까요?
일단 뭐 다 잠도 잘 잔 것 같고 뭐 컨디션적으로도 네, 오늘 다 좋았던 것 같아요. 네.
네, 오늘 1세트에서 바이를 보여주셨는데 5연패 중이기도 하고 캐니언 선수의 개인적인 승률도 조금 낮잖아요. 이 바이를 픽하실 때 조금 우려되거나 이러진 않으셨는지요?
이게 밴 픽적으로 봤을 때 바이가 좀 그래도 픽적으로 좋아 보여서 뽑게 되어서 뭐 크게 부담은 없었는데 생각보다 좀 잘 풀려가지고 좀 편하게 플레이했습니다.
바이가 왜 요즘 안 좋을까요? 좀 승률이 왜 안 좋을까요?
아무래도 이제 바이가 나온 지 좀 오래돼서 이제 바이한테 물리는 뭐 원딜러들이라던가 미드를 좀 내성이 생긴 것도 있다 생각하고 바이를 상대할 때 좋은 챔피언들도 요새 꽤 있다 생각해서 좀 저는 잘 보고 뽑아야 된다 생각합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 오늘 1세트 초반 설계가 굉장히 빛났던 젠지였는데요. 아타칸 스틸에서 게임이 완전히 넘어간 듯 보였거든요. 당시 상황 설명 좀 해주시죠.
일단 아타칸 전에 아마 저희 사일러스가 죽고 이제 쳤을 텐데 저희 사일러스가 이제 갈리오 궁을 아마 들고 있는 상태에서 죽었던 거라 저희가 시간을 충분히 끌 수 있고 싸움 볼만하다고 생각해서 다 같이 나갔는데 마침 또 운 좋게 그게 뭐야 그 아타칸 능력이 그 뭐야 가까이 있는 상대한테 피해를 주는 그거였어가지고 진짜 피가 좀 많이 달더라고요.
네. 네네네.
그래서 그냥 타이밍이 딱딱 다 잘 맞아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.
그랬군요. 그렇게 1세트를 가져오고 2세트가 시작됐습니다. 마오카이를 보여주셨는데요. 가는 곳마다 이득을 봤던 캐니언 선수의 마오카이였습니다. 지난 경기 이후에 듀로 선수와 이렇게 완벽한 호흡을 좀 보여주기가 좀 기대를 안 했었는데 오늘은 이게 되게 잘 보였어요. 경기 끝나고 좀 듀로 선수하고 오늘 좀 잘 맞았다 이런 얘기 하셨나요?
경기 끝나고 그런 얘기는 딱히 안 했는데 아마 3세트 때 이제 듀로 민규가 이제 적정글 바로 찾으면서 좀 괴롭혀가지고 정글이 좀 많이 유리해져서 그 부분에 엄청 잘 풀리고 있다고 엄청 좋다고 했습니다.
그렇다면 오늘 1, 2, 3세트에서 물론 공식에선 초비 선수가 POM을 받았지만 캐니언 선수가 생각하시는 POM은 누군 것 같아요?
저는 진짜 오늘 너무 다들 잘해가지고 특별히 막 <laughs> 뽑을 보고 그냥 다 잘한 것 같습니다.
모두가 POM이다.
네.
네, 좋습니다. 또 요즘 자이라가 되게 핫한데요. 아실 것 같은데 2분 52초 빌드 방법 좀 유명하잖아요. 자이라 알고 계신가요?
아, 그거 본 것 같아요.
네, 그걸 좀 오늘은 안 보여주셨는데 안 보여주실 이유가 있을까요?
일단 제가 프로 이제 게임 단계에서 이제 보통 자이라면 상대 팀들이 막 들어와서 방해하거나 그런 경우가 좀 많기도 하고 일단 제 생각에 초반에 아마 어떻게 했더라? 초반에 뭐 미드에서 싸우는 그래서 저도 뭔가 jungling을 한번 끊었던 것 같은데 제가 연습 게임에서 해봤을 때는 이제 저는 다른 방식으로 해도 이번 한 51초, 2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그 뭐야, 1분에 그냥 식물 세우고 그냥 Q 쓰면서 해도 그 2분 52초 비슷하게 나오길래 그냥 어, 뭐, 그냥 똑같이 나오는 것 같아요.
굳이 그거 없어도. 그렇군요. 오늘 경기를 보니까 이 라인 스왑이 사라진 패치가 젠지에게 조금 호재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. 캐니언 선수는 개인적으로 좀 어떻게 보세요?
swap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서 그냥 그렇구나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제 뭐 swap 단계 아니면 또 무난하게 흘러가지 않을까라 생각해서 그냥 어떨까라기보다는 그 메타가 오면 그 메타에 그냥 잘 적응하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럼 캐니언 선수는 이 라인 swap meta를 좋아하시나요?
저는 그때 라인 swap meta 때 좀 약간 재밌게라고 해야 되나? 좀 상대의 좀 허점을 노리는 부분도 많다 생각해서 그렇게 싫어하진 않는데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.
음.
네.
<laughs> 그렇군요. 이렇게 젠지다운 경기력을 오랜만에 봐서 팬들이 너무 신나셨을 것 같아요. 내일 팀원들과 함께 또 결승을 준비해야 되는데 팀원들께 한마디 해주시죠.
일단 오늘 경기 고생 정말 많이 했고, 준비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그냥 오늘 제 숙소 간 뒤에 얘기 잘 나눠서 내일 경기도 파이팅하면 좋겠습니다.
좋습니다. 다음 경기 이제 한화와 맞붙게 되는데요. 포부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.
일단 한화생명과의 경기가 이제 작년 결승, 서머 결승에서 좀 아쉽게 졌고, 이번에 승자전에서도 좀 아쉽게 졌는데, 이번에는 잘 준비해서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정말 캐니언 선수의 이 다시 잘해지는 모습 너무나도 팬들이 기대하셨거든요. 한마디 해주시죠.
일단 팬분들 항상 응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래도 제일 중요한 게 결승 때 잘하는 거라 생각해서 결승 때 꼭 잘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저희도 계속해서 젠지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젠지의 캐니언 선수 만나봤습니다.